전망합니다. 아파트 가격을 밀어내는 세 가지 요인. 한국 아파트 가격을 하락으로 이끄는 세 가지 복합적인 악재가 있다고 설명. 엔캐리 청산에 대한 두려움. 두 번째는 원화가치 하락, 주택담보대출, 금리 상승, 주담대를 말하는 거죠. 세 번째, 한국 아파트 시장의 근본적 문제, 거품 기반 자산. 한국 아파트는 전 세계적으로 자산 가치를 공증받지 못하는 콘크리트 건물일 뿐이라고 얘기하는데, 실제 거래가 아닌 거품을 끼우기 위한, 거품을 끼우기 위한 자전거래, 계약 취소율 상승으로 가격이 올려져 왔다고 비판을 받기도 했죠. 거래량 및 거래 금액 감소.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육십육 퍼센트 급감했고 거래 금액 역시 전년 동기 대비 십팔 점 일 퍼센트 감소하는 등 시장이 완전히 얼어붙은 상태입니다. 실제 가격 하락. 현재 송파, 목동, 노원 등 서울 주요 지역에서 억 단위의 실거래가 하락이 나타나고 있다고 언급. 시장 전망 및 조언. 집주인의 투매 가능성. 호가만 버티고 있는 상황에서 시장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집주인들이 본전이라도 건지기 위해 투매, 뭐 던지기식 매도를 말하는데 투매 성격으로 가격을 던질 가능성이 높다. 무주택, 무주택자에게는 기회다. 이러한 파멸적 자산 붕괴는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저점에서 집을 잡을 수 있는 가능, 가장 큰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조언. 주목할 날짜 십이월 십구일 일본 기준금리 결정, 결정일이 십구일인데 금융시장의 변동성을 키울 분수령으로 강조하며 투자 시, 투자 시 신중할 것을 당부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나스닥이 하락한 것의, 지금 현재 하락하고 있는 것의 원인이 에, 이것 때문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네요. 음, 계약 해제에 대한 뉴스가 어, 많이 나왔는데 에, 그걸 구체적으로 들여다보기로 했습니다. 에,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를 통계 기간으로 잡고 어, 해지율이 가장 높은 지역 일 위는 어디일까요? 성동구, 이 위는 용산구, 삼 위는 중구인데 성동구는 십 점 이 퍼센트 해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격 띄우기 의혹. 이천이십오 년 서울 아파트값 상승률 일 위를 기록한 지역으로 허위 신고를 통한 가격 띄우기 이후 계약 해제가 많았을 가능성이 가장 높게 제기됩니다.